Romeo, take me somewhere we can be alone. I'll be waiting.
안녕하세요. 이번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일 번 부회장 후보 이은솔입니다.
회장 후보 박상익, 그럼 저희가 준비한 공약 보러 가보실까요? 으아!
으아, 냄새나! 이런 냄새를 없애드리기 위해 자동 방향제를 설치해드리겠습니다.
먹어야지. 뭐야, 옷걸이가 없잖아.
잠깐! 저희 회장, 부회장이 반별 옷걸이를 설치해드리겠습니다.
오예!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기호 일 번의 박상익, 홍보 영상이었습니다.
이은솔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등교해볼까?
그래.
노래는 부르고 싶은데 얼굴 보이는 게 너무 부끄러웠던 성덕이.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해였지. 아무도
도저히 얼굴이 보여서 노래를 할 수가 없어. 이럴 때 얼굴을 가릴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 아, 이거라면 노래를 부를 수 있어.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탕.
공약 일. 여우락대 복면가왕 실시.
이번에 과학 축전 한다는데 같이 한번 가볼래?
오, 좋지. 같이 가. 아, 근데 우리 돈이 없잖아.
아, 어떡하지?
이거 쓸래?
돈 걱정은 no no. 활동 후 보고서는 생기부에도 기재된다고.
네, 재밌게 보셨나요? 그 다음 공약은 영화제입니다. 학교 후 강당에서 친구들과 함께 영화도 보고 간식도 먹으면서 친구들과의 추억을 쌓아보세요.
저희의 다음 공약은 스포츠 용품 대여입니다. 축구공, 농구공, 배구공 등 다양한 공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나 대여 가능합니다.
그럼 저희의 마지막 공약,
e스포츠 활성화입니다. 기존과 달리 공강 시간을 활용하여 진행되며 원하는 종목을 직접 고르실 수 있습니다.
다들 학교생활 재밌게 보내고 계신가요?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고 또 다른 한 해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벌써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때가 왔습니다. 무언가를 시작할 때 행복하다면 그 끝은 왠지 해피엔딩이 될 듯한 기분이 들죠. 따뜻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통해 시작부터 즐거운 이천이십사 년 특별한 한 해의 출발 저희와 함께 만들어요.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으니까요.
회장으로서 본인의 매력은 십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저희는 팔 점 구 점? 왜냐하면 저희는 아직 회장이 아니기 때문에 겸손하게 팔 점 구 점으로 할게요.
겸손한 것 치고는 높은데요. 그러면 삼 번 후보만의 매력 포인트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다채로운 공약과 그리고 여러분들을 향한 저희 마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열정 아닐까요?
와, 열정이 남다른데 다채로운 공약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다채로운 공약이 뭔지 짧게 소개 가능할까요?
저희는 다양한 공약이 있는데 그중 여러분들한테 조금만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우리 학교만의 특색 있는 축제와 학교 홈페이지에 기출 자료를 게시하고 공 대여를 해드리는 등 여러 가지 공약들이 있습니다.
아, 조금 짧은데 더 소개 가능할까요?
사실 비밀인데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자면 남은 공약으로는 급식실 제빙기 설치, 그리고 체육대회 디제이 초청, 그리고 성덕마켓 운영 등이 있습니다.
와, 공약 너무 대단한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여러분, 원하는 학교로 바래다 줄게.
여러분, 원하는 것 바래? 다 줄게.
인스타 공개 가능하실까요?
네, 당연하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번 학생회장과 부회장 후보에 출마하게 된 기호 사 번 이연우.
김지우입니다. 저희가 앞에 준비한 영상을 잘 보셨나요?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자 싶은 마음에 릴스에 자주 뜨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았는데요.
저희가 출마하게 된 계기는 조금이라도 더 편한 학교생활과 남은 기간을 여러분들과 더 재미있고 의미 있는 학교생활을 보내고 싶어 저희가 출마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우선 학생회장이 되면 우리 학교를 더욱더 재미있는 곳으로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추구하는 가치는 다양성과 재미인데요. 모든 학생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다양한 문화와 관심사를 존중하는 학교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기호 사 번 이연우.
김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뽑아주세요.